오늘은 물건을 채워놨을까? <clears throat> 알겠습니다. 우와, 개쩐다. 뭐지? 비? 만 원만 해볼까? 철대 저기 밀리려나? 세팅이 안 좋아졌던데. <clears throat> 왜, 왜 네트워크 환경이 안 좋아? <clears throat> 저희가 잘못 갔습니까? 어? 네네. 아, 그거 있죠. 집에 있죠. 네네, 집에도 있어요. 아이고. 셰프님 어서오세요. 오늘 왜 이렇게 네트워크가 안 좋지? 아이고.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버퍼가 걸려가지고. 아이고, 덜 갔다.
아, 이거 리방 했어요. 지금 렉 걸려가지고. 네트워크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미안해요. <laughs> 멘토스는 진짜 거짓말하고 너무 사망각이 많이 나오잖아요. 나이스, 나이스. 밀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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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었다. 밀었다, 밀었다, 밀었다. <clears throat> 갑니다. 아이고. 치려다가. 에휴. 음. 아이고, 너무 낮았다. 암토스 힘들죠. 정확히 한 번만 치면 넘어갈 것 같은데, 얘. 한두 번? 음, 아, 못 쳤다. 돌리고 쳐볼까? 한 번만 더 밀어보고 안 되면 돌리고 쳐볼게요. 하나, 둘, 셋, 둘. 아니다. 요건데 뭔가 쓸만할 것 같아. 아이씨, 이게 너무 내려간다. 음. 떴나?
한번 돌려봐야겠다. 조금만 저기 살짝만 나가면 될 것 같은데 약간 모자라네. 다섯 번 남았어. <clears throat> 저 축이 만약에 들어갔었으면은 나오는 건데 만 원 더 가야 되나? 너무 둡다. 철대는 역시 힘들어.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 추천은 돈이 드는 게 아닙니다. 한 번만 해주세요. 나는 돈이 들지만. <laughs> 나이스, 나왔다, 나왔다. 아, 돈 괜히 넣었어. 만 원 더 넣었는데. 얘 뽑아? 말어. 뽑을까? 나왔습니다. 철대가. 음. 이제 한방가 선풍기부터 갈까? 배터리? 감사합니다. 아, 사장님 눈물 나났네. 원샷, 아, 안되네. 이만 원에? 이만 원에 이거? 뭔지 모르겠지만 스피커 같은데? 선풍기 갈까요, 선풍기? 저거 배터리 갈, 갈면 되니까 시원하거든요. 배터리. 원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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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샷! 그렇지. 둘, 셋. 아이고, 너무 높았다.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 둘, 셋, 둘. 아유, 너무 잘했다. 감사합니다. 근데 저기 조금 아깝네. 쳤으면 한 번에 빠질 것 같은데. 둘, 셋, 둘, 넷. 아유, 센터각이었는데. 네, 큐브요. 아이, 잠깐만.
이 노래만 나오면 아주 그냥 안 마시나 보다.
이게 뭐야. <laughs> 야. 어저께 선생님처럼 될 것 같은데. <laughs> 뽑을 게 없는데. 아이고, 너무 잤다. 파워가 세죠? <clears throat> 아이고, 너무 늦다. 이거 일단 뽑, 뽑고. 어, 겁나 커. 이거 어떻게 빼? 잠깐만. <laughs> 겁나 커. 잠깐만, 이거 겁나 큰데 어떻게 빼? 잠깐만. 한 손은 도저히 못 빼겠어. 둘, 셋, 둘. 못 뽑는 게 어디 있습니까? 뽑아야지. 세 번만에 뽑아야지. <clears throat>
어, 그거 하나를, 어, 그거 하나가 그래.
뽑아야죠, 뽑아야죠. 얘만 안 끼면 이제 세 번? 두 번? 모르겠어요. 스피커인 것 같은데 음, 둘, 셋, 둘. 좋아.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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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유. 센터만 잘 맞으면 한 번에 갑니다. 센터만. 누웠으니까 한 번만 제대로 밀면, 가운데 밀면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높았다.
어, 됐네.
천 원 더, 이천 원 더 내야 될 것 같아. 저거 근데 어떻게 뽑아?
아, 이거 뽑았구나.
네네. 일단 천 원만 넣어보고. 둘, 셋. 아, 너무 높다. 아닌가? 들어가지나? 나이스.
어.
삼만 천 원에 저거 두 개랑 이거 뽑았네. 잠깐만요, 이것 좀 넣을게요. 아, 이거 어떻게 뽑아?
근데 이것도 뽑을 수 있어요?
네?
이것도 뽑을 수 있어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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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돈 넣으면 뽑기는 하겠죠?
얼마 넘으면 뽑을 수 있어요?
글쎄요. 이거는 첫 때는 조금 힘들어서 지금 이거 들어간 건 이만 원 들어갔거든요?
네. 아, 그럼 이거는요?
글쎄요. 해봐야죠. 해봐야 아는 거라서.
한 이만 원에 뽑을 수 있어요?
어, 이만 원. 조금 아슬아슬할 것 같아요.
아.
아, 이거 안, 안 되네.
그럼 뭐예요? 왜 안 돼요?
아이씨, 사장님 어떻게 넣지, 이거?
어, 아, 아무래도 그렇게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아이씨, 되게 힘드네. 오케이.
어, 이거 됐다. 아이고, 아이고. 어, 핸드폰 안 깨졌으면 됐어. 감사합니다.
이게 그거구나.
이게 겁나 커. 스테레오 시스템. 뭘까, 이거? 오디오야? 씨디 되고, 오디오 되고, 어, 라디오랑 오디오 같은 거네. 아이고.